이 까만 흑자 피부과까지 가지 않아도 집에서 홈 케어로도 충분히 없앨 수 있습니다. 피부에 큰 돈 쓰지 말고 아낄 수 있으면 확실히 아끼자. 그게 또 제 철학이잖아요. 비싼 거였으면 애초에 추천도 안 했습니다. 집에서 좀 쉽게 단돈 10,000원으로 흑자 없애는 방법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. 이 흑자, 이 까만 놈은 한 번 생기면 절대 절대 저절로 사라지지 않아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거 한번 그냥 싹 없애버리면 안 돼요? 곧장 피부과부터 찾으시는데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요, 흑자 치료 효과 좋죠. 근데 저는 돈이 좀 아깝다고 생각해요. 사실 이 예방만 잘해도 돈을 충분히 아낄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이미 생긴 흑자라고 해도 홈 케어만 잘하면 충분히 없앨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피부과를 안 가고 집에서 좀 쉽게 단돈 10,000원으로 흑자 없애는 방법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. 흑자 관리의 골든타임은 지금 이 순간입니다. 이 까만 흑자 애초에 생기지 않게 예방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. 뭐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입 아프게 말하는 바로 자외선 차단. 우리가 햇빛이 오래 쬐면요, 피부가 스스로 보호하려고 우산을 쓰게 돼요. 그 우산의 껍데기가 바로 멜라닌 색소라는 녀석들인데요. 멜라닌이 계속 쌓이고 쌓이고 하다 보면 그게 바로 흑자 아니면 검버섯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매번 자외선 차단, 자외선 차단하셔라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진짜 너무너무 중요해서 입에 달고 사는 겁니다. 흑자 예방법의 거의 한 90%는 자외선 차단이거든요. 그 중에서도 이 선크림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. 근데 요즘처럼 이렇게 햇빛 강하고 더운 날에는요, 이 선크림만으로는 조금 부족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요, 자외선 차단 어차피 하는 김에 이것도 같이 챙기고 있어요. 바로 양산. 요즘에 거리 나가면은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많이들 쓰시더라고요. 생각보다 남자분들도 쓰는 분들도 많고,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은 일반 양산은 자외선을 거의 77% 이상 차단을 하고요, 검은색 양산은 거의 90% 이상 막아준다고 해요. 이렇게 애초에 안 생기게 막아주면요, 흑자 생길 일도 없고요, 돈도 아낄 수 있습니다. 피부과에 뭐 수백, 수천만 원 쓸 일 자체가 없어지는 거죠. 그리고 또 있습니다. 이 자외선만 막는다고 끝이 아니에요. 우리 피부는요, 자외선뿐만 아니라 열에도 자극을 받습니다. 햇볕 아래 오래 서 있으면 피부 속이 달궈지겠죠? 그 열만 받아도 피부는 알람이 켜져요. 비상 비상 하면서 멜라닌을 막 만들어내요. 그래서 얼굴을 식힐 수 있는 진정을 꼭 해줘야 됩니다. 우리 친구가 막 화나 있으면 진정해 하면서 달래주잖아요. 피부도 똑같아요. 이렇게 뜨겁게 달궈진 피부는 좀 차분하게 진정을 시켜야지 색소가 올라오는 걸 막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요, 외출을 하고 땀 좀 많이 흘렸다 싶으면은 무조건 이 순서대로 관리를 해요. 먼저 먼지, 땀, 자외선 이런 것들에 찌든 피부를 깨끗하게 물로 한번 헹궈줘요. 열받은 피부 온도부터 확 낮춰줍니다. 그리고 나서 가볍게 스킨을 톡톡톡 발라주고, 그다음에 진정팩 하나 딱 붙여주고 있어요. 뭐 저번에 소개해드린 제품들 뭐 티트리나 센텔라 아시아티카, 알로에 이런 것들 있죠. 이런 성분만 들어가 있으면 뭐든지 괜찮습니다. 근데 요즘에는 저는 저번에 그 소개해드린 거 메디힐 거 있죠. 에센셜 마스크, 요거 자주 씁니다. 뭐 써보니까 나쁘지 않더라고요. 왜 우리도 땡볕에 있다가 에어컨 빵빵한 카페 딱 들어가면 아 진짜 살 것 같다 하잖아요. 피부도 그 느낌을 똑같이 받는 겁니다. 이렇게 1,000원짜리 팩으로도 열을 식혀주는 것만으로도 피부과 갈 돈도 아끼고 뭐 흑자가 생기는 거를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. 근데요, 뭐 예방하는 거는 필요하다, 이건 알겠어. 근데 이미 흑자가 생기신 분들도 계시죠. 아, 뭐 요만한 거 가지고 병원은 가야 되나? 요거 달라는데 너무 비싼 거 아니야? 하면서 고민하실 분들 분명히 있을 텐데요. 흑자가 아직 초기라면 굳이 병원까지 안 가셔도 돼요. 피부과까지 가지 않아도 집에서 홈케어로도 충분히 없앨 수 있습니다. 약국에서 딱 요거 하나면 되는데 <laughs> 뭐 이러니까 무슨 광고 같은데요. 광고 절대 아니고요. 저도 직접 써봤고 환자분들께도 좀 자주 추천을 해서 효과를 본 제품이에요. 바로 멜라노사 크림. 요 녀석은 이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몇 번 소개했던 미백 크림 중에 멜라논 크림 있죠. 그 녀석의 처방전 없는 버전. 그러면 비싼 거 아니에요? 하실 수 있어요. 근데요, 다른 제품은 몰라도 이 멜라노사 크림은 좀 저렴해요. 또 제가 누굽니까? 가성비 하면은 또 빠질 수 없는 사람 아닙니까? 피부에 큰 돈 쓰지 말고 아낄 수 있으면 확실히 아끼자. 그게 또 제 철학이잖아요. 비싼 거였으면 애초에 추천도 안 했습니다. 크림에는 흑자뿐만 아니라 기미나 색소침착 이런 데에 다 쓸 수 있는 좋은 성분이 들어있어요. 하이드로퀴논, 멜라닌 생성 자체를 막아줍니다. 아까 말씀드린 그 우산 있죠? 그게 생기는 거를 막아줍니다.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효과? 저는 추천 안 할래 안 할 수 없죠. 실제로 환자분이 다른 시술 받으러 오셨다가 아, 흑자 때문에 고민이시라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보니까 초기 단계라서 이 크림을 추천을 해드렸거든요. 그랬더니 다음번에 시술을 다른 거를 받으러 오셔가지고 흑자가 많이 옅어졌다고 하시더라고요. 물론 뭐 병원 매출에는 도움이 안 됐지만 아, 환자분 지갑은 지켰다 싶어서 괜히 좀 뿌듯했습니다. 이거 사용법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세안을 하고 한 쌀알 반알 정도 크기, 이 정도만 이제 면봉에 딱 묻혀가지고 흑자 있는 부위 아니면 기미 있는 부위에 톡톡톡 발라주시면 돼요. 주의할 거는 얘가 효과가 강력한 만큼 자극도 조금 셀 수 있어요. 그래서 얼굴 전체에 바르지 마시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진한 색소가 있는 부분만 바르시면 돼요. 근데 사실 딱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미백 성분이 들어가 있는 제품, 뭐 대표적으로 비타민C나 자주 소개해드린 뭐 나이아신아마이드, 레티놀 이런 성분들 들어간 제품들, 얘네들에 대한 좀 자세한 설명은 여기서 설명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이전 영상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결국에 이 흑자는요, 초기에 잡는 게 가장 중요해요. 이때 딱 관리를 소홀하게 하면은 안타깝지만 그때는 피부과에 돈을 쓰셔야 합니다. 그러니까 피부과에 돈 쓰기 전에 집에서 좀 미리미리 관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이미 나는 흑자가 어느 정도 커졌고 저 멀리 한 50m 멀리서도 내 얼굴 봤을 때 이만한 반점이 보여, 이런 경우는 사실 홈케어나 뭐 이런 연고로는 한계가 있어요.
이때는 더 이상 지체하면 안 됩니다. 이런 진한 흑자는요, 그냥 두면은 점점점 여기가 튀어나올 수 있어요. 그리고 심한 경우에는 피부암이 된다거나 아니면은 기미로 번지기도 하고요. 그래서 이럴 때에는 시술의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. 뭐 그러면 아무 병원이나 가면 되냐? 그건 아니죠. 이 흑자 치료가 생각보다 까다롭습니다. 뭐 보통 잡티 레이저 뭐 이런 거 많이 떠올리세요. 특히 뭐 IPL, 그다음에는 피코슈어, 루비 레이저 뭐 이런 시술들 많이 봤죠. 사실 이런 레이저들은 겉에 보이는 흑자가 보통 한 지하 2, 3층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색소인데 얘는 지하 1, 2층만 이렇게 싹 청소를 해주는 레이저예요. 그래서 시술 받고 한 2, 3주 뒤부터 말끔해 보여요. 근데 1년 뒤에 그 자리에 흑자가 다시 올라오게 됩니다. 아니 기껏 돈 들여서 치료를 했는데 재발하면 아 진짜 돈 아깝잖아요. 이왕 시술을 하실 거면 한 번에 확실하게 효과를 봐야겠죠. 그게 우리 시간도 돈도 아끼는 길이니까. 그래서 제가 추천해 드리는 건 크기가 조금 작은 크기다, 루비 레이저, 피코슈어, 줌패스, 다양한 잡티 레이저들 하는 거 괜찮아요. 근데 크기가 좀 손톱 이상 커진다 하면은 리판 레이저 하세요. 이 레이저는요, 멜라닌 색소를 그냥 뿌리까지 파버립니다. 가격은 크기에 따라 다르기는 한데 한 5mm 정도 크기면은 한 30만원 정도? 생각보다 비싼데요? 하실 수 있어요. 아 근데 잠깐만요. 아까 말씀드린 IPL, 루비 레이저 이런 녀석들은 1년 정도 뒤에 다시 재발을 하잖아요. 그러면은 여러 번 받으셔야 되는데 이 리판 레이저는 재발을 안 합니다. 그냥 한 번에 끝나요. 그래서 이 레이저들이 여러 번 받을 바에 그냥 한 번에 끝낸다, 이렇게 생각하면 가성비일 수 있어요. 리판 레이저의 가장 큰 장점이 정말 재발을 아예 안 하는 편이기 때문에 같은 흑자에 두 번 쓴 일은 한 번도 없었어요. 딱 한 번만으로도 대부분 흑자가 말끔하게 제거가 되거든요. 그리고 리판 레이저가 한 번만에 끝나는 게 장점 끝이냐? 아, 아니에요. 크기가 큰 흑자 있죠. 이만한 흑자들은 그 아까 말씀드린 다른 딱지 안 치는 레이저들로 제거를 하게 되면요, 이 정도 크기로 이제 레이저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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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가지고 이 딱지를 하나하나 안 쳐가지고 커다란 흑자를 벗겨버리는 느낌이에요. 아무래도 레이저로 이렇게 이렇게 수동으로 찍게 되니까 사이사이 빈틈도 생기고 얼룩덜룩하게 흑자가 빠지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근데 이 리판 레이저는 사이사이도 말끔하게 레이저가 전체적으로 고르게 들어갈 수 있어서 정말 꼼꼼하게 빈틈 하나 없이 깨끗하게 도려내버려요. 근데요, 이 흑자가 또 너무 오래됐거나 아니면 얼굴에 기미가 너무 많아, 이런 경우에는요, 시술 후에 이 리판 레이저를 받은 다음에 속기미가 올라오는 경우는 있어요. 그럴 때는 이 리판 레이저를 두 번 받는 게 아니라 리팟을 한번 벗겨주고 그다음에는 기미 치료를 병행을 해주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. 그리고 뭐 시술 후 관리로 뭐 히알루론산 주사를 맞거나 아니면은 진정 연고를 발라준다거나 하면은 시술 부위가 훨씬 빠르게 회복이 됩니다. 한 번 더 강조드리는데 흑자 없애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자외선 차단이고요. 더 커지기 전에 빠르게 싹을 싹 도려내야 돼요. 집에서 할 수 있는 홈 케어를 다 해보고 그래도 해결이 안 될 때는 이제 마지막 수단으로 시술의 도움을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뭐 흑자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, 흑자는 우리가 조금만 신경을 써주면 사전에 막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이미 생겼다고 해도 초기에만 잘 관리해주면요, 피부과 시술 없이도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피부는 예방이 9할이에요. 나중에 가서 후회하면 너무 늦어요.
그때는 뭐 수백 아니면 수천만 원 그냥 술술 나갑니다. 내 소중한 통장 만들고 싶지 않으면 제가 알려드린 방법 당장 오늘 저녁부터 시작해보시죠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좀 좋아요랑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만의 흑자 관리 꿀팁, 뭐 색소 침착 루틴 이런 게 있으면은 댓글에 많이 공유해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